자, 이번에도 이제 케이스토지 세트 문제 한번 봅시다. 계속 얘기하지만 케이스토지 세트는 왼쪽에 시나리오가 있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1번부터 6번까지 사정부터 평가가 쪼로로록 나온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팁 아닌 팁을 하자면 문제를 먼저 읽고 지문 시나리오 읽어라 이렇게 얘기를 드렸죠. 자 47번 문제를 보시면, Which of the following would we c a l e immediate follow-up? 다음 중에서 즉각적으로 확인해봐야 되는 것은, 이게 보통 1번 문제로 많이 나온다고 했죠. 그래서 Select all t h e t apply가 나오거나, 아니면 Highlight를 s 줄거라고 나오거나 이렇게 많이 나온다고 했습니다. 자 시나리오 읽어볼게요. 자, The nurse is caring for 16-year-old pregnant client. 일단 나이, 나이가 청소년입니다. 네, 청소년이에요. 1 6세고요 Admit to labor delivery u n i t 이제 분만실에 입원을 했어요. nurse note 10시를 보면, client is gravidar 1 para 1. 파라지로. 그럼 처음 초임이죠. 처음 임신한 거죠. Who is approximately 41 weeks gestation. 그리고 보니 이 41주 차입니다. 자, client presented to the emergent department. 자, 응급실에는 언제 왔었냐면, at 5 o'clock. 음, 새벽 5시에 도착을 했고요. After membrane rupture spontaneously, 벌써 파막이 된 상태로 왔어요. 양수 터진 상태로 왔습니다. Client was admitted to LD at 7 o c 클라 c k 응급실에서 수속하고 2시간 뒤에 분만실에 입원을 한 거고요. Since no spontaneous labor has begun. 자, no spontaneous labor니까 자연적으로 진통이 안 왔다는 얘기죠. 양수만 터지고. 그래서 IV로 옥시토신 인덕션 레이블을 를 just been initiated. 방금 전 시작을 했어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서빅스는 3cm 열렸고요. 50%이 페이스 얇아졌습니다. 그러면 아직 어느 시기예요? 레이턴트죠. 자 지금 그 상태에서 Vertex Presentation 제일 좋은 선진부예요. 마이너스 투 스테이션이니까 아직 진입 안하고 위에 떠 있습니다. 자 FHR 베이스라인이 150이니까 정상입니다. 그 110에 160이니까 정상이고 노디스 t 레이션 하강곡선도 없고 아직까진 순조롭습니다. 모더레이트 어마운드 그린 칼라 여긴좀 문제가 됩니다. 제가 색깔을 다르게 포기할 거예요. 어, 여기서 문제가 되는 건 뭐겠어요? 일단 예 청소년이다 라는 거 하고 그 다음에 그린 칼라에 암니오티 플로이드가 나왔다 라는 거 하고 요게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자그 다음에 이제 14시에 6cm 열렸고요 100% 이페이스 됐고요 벨텍스 네, 지로스테이션 한 2cm 더 내려왔죠 리퀴즈업 계속 그린 칼라 플루이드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IV 옥스토시 인퓨전이 12ml 유닛으로 들어가고 있고 Every 5 minutes r e s t i n g 45 seconds 액티브 거의 상황으로 봤을 때는 6cm 열렸잖아요. 5분 간격이지 않습니까? 그럼 액티브죠. 액티브, 액티브 페이스예요. 자, 거기 FHR 베이스라인 150에 디솔레이션도 없고 모더레이트 베리어빌리티가 제 정상이라고 얘기 드렸죠. The client is experiencing pain. 아프답니다. 그렇지만 r e f u s e o f e r p a n r l i e f 티페이스때 대가 오피오이드 맞을 수 있다고 했는데 얘는 거절했어요. 자1 8 시에 보니 client t e 눈물 줄줄. l e t 안절부절, a n x 불안초조. i n c l 노지아 보미팅에 c o n t r a c t i 에 like I need to have m 대변할 것 같아요. 이게 얼지 e l t d o w n 거든요자 say I c a n do this. 도저히 못 참아요. I want C-section. 제형적 해줘요. 자 이게 주로 어디서 많이. 트랜지션 때 많이 보이는 거죠. 음. 자, 아이보옥스시 인퓨전이 1 2 m 리 유닛을 계속 주고 있고, 2분 간격 20초 최대치까지 갔어요. 스트 인텐시티까지. 이때 벌써 이제 팔레지 10cm 열리는 시기겠지요. 피타라트레이트 어, 160까지 올라갔는데 여기서 좀 문제가 됩니다. 피타라트레이트가 지금 160 거의 끝까지 가 있고, 베리어빌리티가 떨어졌죠. 미니멀로. 제가 이렇게 되면 애한테 뭐를 의심할 수 있다고요? 피탈, 얘는 왜냐면 오피오이드를 안 맞았잖아요. 펜 래프를 안 했으니까, 피탈. 하이폭시아. 엑시소시스 위험한 거예요. 자, 레이턴트, 액티브, 편안하게 갔는데, 트랜지션때 살짝쿵 위험해진 겁니다. 자, 그랬을 때, 그럼 이 위험한 거, 다음 중에서 제가 좀 빨간색으로 줄친 애들. 자, 빨간색으로 줄친 애들, 어, 여기서 골라보시면 되겠어요. 자 여기에 41주차 문제가 되겠나요? 41주차 문제 안 되죠 포스텀은 과수간은 42주 이후입니다 그러니까 4 1주는 정상이에요 30일부터 4 7까지는 정상입니다 문제 안 되고요 멤브레인 럽출 스폰타니어 스리 문제 안 됩니다 자연적으로 파막이 된 거니까요. 그다음에 피투스인 벌 e 스프레젠테이션 제일 좋은 전진부예요. 머리에 두 정부 내려오는 건. 자 그린칼라 제가 줄쳐드렸죠? 그린칼라 암니티플로이드 이게 뭐예요? 태변 착색된 거고 태변 착색된 거는 태아 이상 징후라고 생각을 해요. 피탈 디스트레스 뭔가 태아 생태 별로다라고 얘기하는 거. 자, 그다음에 노지어 보미팅 증가와 컨트레션 증가하는 건 그냥 트랜지션이라고 얘기 드렸잖아요. 근데 미니멀 베리어빌리티 문제죠. 지금 피타트레이트도 1 6 0 거의 하이 림에서 가까워 있고 미니멀 베리어빌리티 제가 뭐라 그랬어요? 엑스도시 시에 하이포시아 이렇게 야로게 얘기를 했죠. 그러니까 여기서 답이 되는 건 4번하고 6번 체크하시면 됩니다. 자, 2번 문제 봅시다. 위치 i c h finding. 이게 셀렉트 n 문제거든요. 이건 뭐냐면 다음 중에서 세 개만 선택하세요라는 문제예요. 그 앞에 나와 있는 셀렉트 올 같은 경우에는 감점이 있다 그랬잖아요, 제가. 그런데 셀렉트 n 문제는 감점이 없습니다. 감점 없어요. 그 대신 세개 체크해야 넘어갑니다. 이제 Which three finely indicate the client is experiencing the transitional stage of labor. 자 이게 이행기다라고 여겨지는 징후가 뭘까요? 라는 거. 요거잖아요. 요거 요거 요거. 요게 트랜지션이었죠? <laughs> 그래서, 트랜지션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 노지아 보미팅 증가하고, 피탈 하트, 이거는 나빠진 증상이니까, 엔자이어티에 티어풀리스는 있고, 컨트랙션이 거의 2분간 격 60초, 스트롱 인덴스티까지 갔고 이건 메코늄 스테인드니까, 자, 이거는 벌써 액티브 때 일어난 거고요. 그러니까 답은 2번, 4번, 5번 되겠습니다. 자, 3번 문제를 보시면, 더널스 어세스 피탈 모니터 스트립. 노트도 에브리체이트라컨트 o 션 이거 보란 얘기예요. 그래서 원래 여기 이렇게 있었어요. <laughs> 이걸 이렇게 클릭하면 얘가 뜹니다. 비탈 모니터 스트립을 봤어요. 이런 그래프가 나왔습니다. 자, 이런 그래프를 딱 보시면 자, 수축이 시작이 됐는데 수축이 시작이 됐는데 얘안 떨어졌죠. 그렇죠? 아직 안 떨어졌죠. 피크 지나서 보통 떨어집니다라고 얘기 드렸잖아요. 피크 지나서 얘가 떨어져서 천천히 올라가는 거, 이거 늦게 떨어지는 걸 뭐라 그랬습니까? Late d i s o l a t i o 이렇게 얘기했어요. Late d i s o l a t i o n 은뭘 의미하는 거라 그랬죠? 자궁 태반 순환부전, 이거 그냥 두면 애는 어, 하이폭시아 엑시도시스 갑니다. 이렇게 얘기 드렸잖아요. 자, 그래서 49번 보시면 complete following sentence by choosing from the list of option. s 자, 요게 리스트 1에서 선택을 하고 2에서 선택을 해라라는 거죠. The client and risk for developing. 그래서 문장을 완성하는 건데 얘는 뭐가 생긴 것 같다. 자, 1번에서 보면 meconium aspiration. meconium stained amniotic fluid지만 걔가 그걸 흡인해 가지고 기도까지 들어갔는지는 몰라요. 메코니움 스테인드까지는 확인이 됐는데 보통 태변을 이렇게 짤 정도면 애가 상태가 되게 안 좋구나 요쪽을 생각을 합니다 코드 프로랩스면 뭐가 나타났었어야 돼요 베리어블 디스레이션이 나타났었어야 돼요 그게 그러니까 아니죠 프리시피투스 레이버는 뭐냐면 급속분만 진통부터 출산까지 3시간이 안 걸리는 거그 그러니까 얘도 아니죠 그럼 얘를 여기다 이렇게 끌어다가 놓으시면 되죠 드래그 앤 드론 문제입니다 자그 다음에 뭐 때문에 이거를 짐작할 수 있느냐. 자, 이래서, 피탈 하이폭시아 디스트레스 상황이다라고 의미할 수 있는 거, 이 그래프이기 때문이다. 요거를 여기다 갖다 붙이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그래프를 리딩하는 게 나왔다는 거죠. 자, 그래프 나옵니다. 어. 최근에도 나왔어요. 그래서 얼리, 레이트, 베리업을 구분하셔야 되겠고 각각 이유가 뭔지 간호 중재가 뭔지 구분을 하셔야 돼요. 그래, 그래프 그림으로 안 나면 오 말로도 나올 수가 있으니까 아 말론 이렇게 표현을 하는구나 이걸 좀 익혀주시기 바래요.